우리는 매 순간 숨을 쉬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호흡을 하면서도 어떻게 해야 올바르게 숨을 쉴 수 있는지 정확히 모른 채 살아갑니다. 그래서 오늘은 올바르게 호흡하는 방법을 알아보려 합니다. 좋은 호흡을 하려면 먼저 우리의 폐가 어디에 있는지, 어떻게 생겼는지 기본 구조부터 아는 게 중요합니다.
폐는 흉곽 속에 안전하게 들어있는데 폐의 위치와 크기를 정확히 알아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폐의 하단은 가슴 아래 횡격막 위에 위치해 있고 가슴과 등의 앞뒤를 꽉 채우고 있으며 위로는 쇄골 위까지 살짝 올라와 있어 생각보다 꽤 넓은 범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폐라는 풍선에 공기를 가득 채운다고 이미지화하여 호흡을 연습해 보려고 하는데요. 공기가 들어갈 때 폐의 맨 아랫 부위가 부푸는 것을 일 단계 호흡, 몸통 부위가 전후 좌우로 부푸는 것을 이 단계 호흡, 윗가슴 부위의 폐꼭지까지 부푸는 것을 삼 단계 호흡이며 일 단계부터 순서대로 폐풍선에 공기를 흠뻑 넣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 단계 호흡에서는 폐풍선의 아랫 부위, 즉 횡격막의 아래로 충분히 부풀면서 복부가 앞으로 밀려 나와야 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횡격막이 부풀면서 그 힘에 의해 복부가 나오는 것이지 배에 힘을 주어서 배를 내미는 것이 아닙니다. 이 단계 호흡에서는 폐 풍선이 앞뒤, 좌우로 팽창하는데 앞뒤보다는 좌우로 더 벌어질 수 있도록 신경을 써줍니다. 또한 앞가슴이 너무 들리도록 팽창시키면 불필요하게 목의 근육을 사용하게 되어 좋지 않으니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세 번째 호흡에서는 목이나 어깨의 근육에 힘이 들어가거나 어깨가 올라가거나 들썩이지 않아야 합니다. 자, 같이 한번 해볼까요? 등과 가슴을 펴고 자세를 똑바로 잡습니다. 이때 어금니를 꽉 물지 않고 있어야 합니다. 가슴에서 등까지 꽉 차 있는 폐풍선의 위치를 먼저 머릿속에 그려보고 숨을 사에서 오 초간 천천히 들이마십니다. 일 단계 폐풍선의 아래가 부풀고 이 단계 폐풍선의 몸통이 부풀고 삼 단계 윗꼭지까지 공기를 꽉 채운 다음 팽창된 풍선을 서서히 쪼그라뜨리는 느낌으로 육에서 십 초간 코로 천천히 숨을 남은 숨이 전혀 없을 때까지 모두 내쉽니다. 자, 이와 같은 방법으로 다 같이 호흡을 한번 연습해 볼까요? 풍선을 순차적으로 오 초간 부풀리고 팽창된 풍선을 팔 초에 걸쳐 천천히 쪼그라들입니다. 몸에서 힘을 최대한 빼주세요. 다시 배가 손바닥을 누르는 느낌을 느낀 다음 풍선을 천천히 쪼그라들입니다.
한 번 연습할 때 최소한 삼십 회씩은 연습해 주시고 호흡력이 향상되면 횟수를 점차 늘려주세요. 나도 모르게 긴장되어 있는 호흡근은 매일 노력하지 않으면 결코 저절로 이완되기가 어렵고 결국 내장까지 점차 굳어지게 만듭니다. 특히 호흡근이 굳은 분들은 내가 지금 의도한 대로 호흡근이 잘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호흡도 꾸준히 충분히 연습을 해주셔야 합니다.
이처럼 올바른 호흡은 배, 옆구리, 가슴이 함께 자연스럽게 열리고 닫히는 전체적인 복부 움직임에서 시작됩니다. 이 호흡 하나가 몸의 긴장을 풀고 우리의 기능을 회복시키는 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호흡이 회복될 때 기도의 집중과 마음의 안정, 영적 흐름도 함께 살아날 수 있습니다. 올바른 호흡과 함께 하나님이 주신 보좌의 축복을 이십사 누리는 비밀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온전히 회복되길 기도합니다.